안녕. 난 이벤트 회사에 다니는 사람이야. 오늘도 기쁨을 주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지. 오늘은 유치원 산타 행사에 왔어. 산타 할아버지야, 산타 할아버지. 유치원 선생님께서는 아이들이 마실 물을 똑같이 나누어 주길 원하셔. 응? 여기 1.5리터의 물이 있네. 9명의 학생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라고 하셨는데 한번 나눠볼까? 아, 물을 나누다 보니까 똑같은 양을 못 나눠주겠어. 어떻게 하면 1.5리터의 물을 9개의 컵에 똑같이 나눠줄 수 있을까? 그럼 지금부터 1.5 나누기 9를 같이 풀어볼 거야. 1.5 나누기 9를 세로셈으로 바꿔서 풀어볼게. 1의 자리 숫자 1은 9로 나눌 수 없기 때문에 0을 쓰고 자릿수를 맞춰서 점을 찍었어. 15는 9로 나눠주지. 9, 1은 9. 15에서 9를 빼면 6이 되었어. 자, 0을 만들어서 60이 되었지. 9, 6에 54. 60에서 54를 빼면 6이 되었어. 다시 0을 만들어서 60이 되었지. 9, 6에 54. 또 6이 되었어. 결국 6이 반복되는 걸 알 수가 있지. 따라서 몫은 바로 0.166이 반복되고 있는 거야. 하지만 우리는 소수 둘째 자리까지 구할 거야. 그러면 셋째 자리에 있는 6은 반올림하면 올라가겠지? 따라서 0.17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지. 따라서 한 사람당 약 0.17리터의 주스를 마실 수가 있어. 오늘도 정말 열심히 일을 했어. 이제 집에 갈 건데 유치원 선생님이 마지막 부탁을 하셨어. 주스가 1리터 남았는데 3개의 컵에 똑같이 나누어 달라고 하셨어. 그렇다면 1리터의 주스를 이 3개의 컵에다가 얼만큼 나누어 줘야 할까? 우리 같이 한번 알아볼까? 영상을 잘 보았나요? 그럼 지금부터 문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콤달콤 맛있는 주스 1리터를 3개의 컵에 똑같이 나누어 담으려고 해요.
한 개의 컵에는 몇 리터의 주스를 담아야 할까요? 자, 전체가 얼마였어요? 맞아요. 1리터였죠. 자, 1리터를 3개의 컵에다 똑같이 나누어 담으면 과연 몇 리터를 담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살펴보기 앞서서 반올림 한번 복습해 볼게요. 5 이상인 수들은 전부 다 뭘로 한다? 올림을 하죠. 그럼 1 나누기 3을 한번 풀어볼게요. 1 나누기 3이에요. 자, 1에는 3이 안 들어가죠. 따라서 0 소수점을 찍고 10이 됐네요. 자, 3, 3은 9, 10에서 9 빼면 1이에요. 자, 0을 만들어서 내려주고 3, 3은 9, 10에서 9 빼고 1, 0을 만들어서 내려주고 3, 3은 9. 계속 반복되죠? 자, 끊임없이 반복이 됩니다. 뭐 더 이상 안 되니까 이렇게 표시해 볼게요. 결국은 1 나누기 3은 얼마예요? 0.333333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결과를 가지고 한번 살펴볼게요. 몫을 반올림하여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기예요. 자, 1 나누기 3은 0.3333인데, 자, 소수 첫째 자리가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 즉, 요 자리 숫자죠. 자, 여기까지 나타내려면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빨간 자리 숫자가 반올림의 숫자인데 3은 어디에 해당해요? 0부터 4까지 숫자죠. 0.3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몫을 반올림하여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기. 자, 둘째 자리 숫자는 여기에요. 그럼 셋째 자리인 여기서 반올림을 해야 돼. 근데 3은 못 올라간다 했죠. 여기까지만 표현을 해야겠죠. 따라서 얼마? 0.33이 되겠습니다. 다음, 몫을 반올림하여 소수 셋째 자리까지 나타내기. 자, 소수 셋째 자리 숫자는 여기죠. 그러면 넷째 자리 숫자는 여기서 반올림을 해야 돼요. 따라서 셋째 자리 숫자까지 나타내면 얼마예요? 여기까지만 나타내니까 얼마? 0.333입니다. 이렇게 되고 있어요. 자, 지금까지 몫을 반올림하기, 남는 양 알아보기를 배웠습니다. 다음 학습지를 통해 좀 더 다양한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그럼 지금부터 연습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첫 번째 문제는 2.5 나누기 7의 몫을 반올림하여 나타내는 문제입니다. 반올림이란 구하려는 자리에 한 자리 아래 숫자가 0, 1, 2, 3, 4이면 버리고 5, 6, 7, 8, 9이면 올리는 방법입니다. 문제에서 소수 첫째 자리, 소수 둘째 자리, 소수 셋째 자리까지 나타내도록 하였으므로 2.5 나누기 7의 몫을 소수 셋째 자리의 한 자리 아래인 소수 넷째 자리까지 구해보겠습니다. 2.5 나누기 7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2.5를 7로 나누어 주면 0.73에 21, 4, 7, 5, 35, 5, 7, 7에 49, 1, 7, 1은 7. 여기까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몫을 반올림하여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해서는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야 합니다. 소수 둘째 자리 수가 5이므로 올림하여 나타내면 0.4가 됩니다. 몫을 반올림하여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해서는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야 합니다. 소수 셋째 자리 수가 7이므로 올림하여 나타내면 0.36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몫을 반올림하여 소수 셋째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해서는 소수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야 합니다. 소수 넷째 자리 수가 1이므로 버림하여 나타내면 0.357이 됩니다. 두 번째 문제는 몫을 주어진 자리까지 반올림하여 나타내어 보는 문제입니다. 먼저 7 나누기 9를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해 소수 둘째 자리 값까지 구해보겠습니다. 7을 9로 나누어 주면 9, 7에 63, 9, 7에 63. 구하고자 하는 자리 아랫자리의 숫자가 7이므로 올림하여 나타내면 7 나누기 9는 0.8입니다. 2.8 나누기 0.3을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해 소수 셋째 자리 값까지 구해보겠습니다. 소수점을 한 칸씩 이동하여 구해주면 3, 9, 27, 3, 3은 9, 3, 3은 9, 3, 3은 9. 구하고자 하는 자리 아랫자리의 숫자가 3이므로 버림하여 나타내면 2.8 나누기 0.3은 9.33으로 나타내어 줄 수 있습니다. 1.6 나누기 0.6을 소수 셋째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해 소수 넷째 자리 값까지 구해보겠습니다. 1.6 나누기 0.6은 소수점을 한 칸씩 이동하여 계산하여 주면 6, 2, 12, 6, 6에 36, 6, 6에 36, 6, 6에 36, 6, 6에 36. 구하고자 하는 자리 아랫자리의 숫자가 6이므로 올림하여 나타내면 1.6 나누기 0.6은 2.667이라고 나타내어 줄 수 있습니다. 선생님 클라쓰와 함께하는 바로수학 공부 시간이었습니다. 학습지를 차근차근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떠올려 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